안녕하세요. 팀 테일러메이드 홍정민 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이언샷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는 백십 미터 정도 거리에 와 있고요. 그린은 어, 왼쪽이 조금 더 높아서 왼쪽을 타겟을 봐야 되고, 핀 앞쪽에는 그린이 약간 포대여서 캐리 거리에 신경을 좀 더 써야 될 것 같아요. 경사는 왼발이 낮은 약간 내리막 라이, 중요한 건 내리막 라이라서 볼 컨택을 가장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공의 위치는 스탠스 가운데쯤 놓고 어, 백스윙을 약간 평상시보다 가파르게 올려서 공을 컨택하는데 좀 더 쉽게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정확하게 핀 위치로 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